I get a buzz from your satisfaction. Calling out 1, 2, 3, 4, then it's time for action. Get it rolling like a freight train, and we're going to the wire. Time is ticking like we're at light speed, and the night is on fire. I need to hustle 'cause I ain't got time for waiting. I got a busy, got a way of operating. Around the
BASSO배 직장인 바둑대회 한올 MNC와 현대중공업의 경기입니다. 양팀의 중반 선수들이 출전을 했는데요.
제가 이제 이승관 선수 함부로 이렇게 좀 뭐 무리수 두거나 하다가 큰일 납니다, 이렇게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요.
네.
반대로 강지민 선수도 <laughs> 마찬가지예요. 이승관 선수가 정말 뭐 수읽기가 빠르고 굉장히 전투적인 스타일이거든요.
네.
함부로 좀 무리수 두다가는 또 뒷발차기에 걸리면 아주 곤란해질 수 있어요.
바둑이 점점 더 복잡해지고 있는데요.
백은 지금 뭐 이런 곳을 지금 뭐 붙여야 할 것 같아요. 네, 붙여서 이렇게 두면은 이렇게 맞고 그냥 뭐 넘겨주고, 네. 자, 여전히 뭔가 이제 이승관 선수는 공격적의 미련을 아직 못 버리고 있습니다. 흑이 지금 뭐 이쪽 부분은 계속 지키거나 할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네.
위로 뭐 이런 부분
끊어져도 괜찮나요?
따로 뭐 다 수습하는 거죠. 아예 여기를 막아버리고. 근데 문제는 이런 부분이 선수면 지금 여기 끊어 잡히는 순간에 여기가 못 살아 있어서요. 받아야 하는데 넘어가면 또 싱거운 의미가 있네요.
이승근 선수는 중앙을 그냥 제압을 했고요.
네, 강지민 선수는 지금 오히려 그냥 쉽게 뭐 정리 쪽보다는
네.
강하게 지금 공격 쪽을 지금 선택을 했습니다.
이 바둑은 좌변이 어떻게 정리되느냐가 굉장히 중요하겠네요.
이런 식으로 지금 뭐 붙여가더라도 붙이는 수 아니면은 조금 더 이제 확실하게 둔다면 이교환까지 해두고 이제 이렇게 두는 방법이 있고요. 이교환을 해두는 의미는 그냥 붙여오면 흑이 이제 이렇게 둘까봐 이런 것 때문에 이제 하나 해두는 건데요. 실제는 그냥 붙여갔고요. 네, 역시 그쪽으로 가죠. 이렇게 된다고 보면 이 교환이 있는 것이 오히려 더 득입니다. 집 모양을 없애는 의미도 있고 흑을 이제 조금 더 괴롭히는 수단인데요.
네.
근데 지금 형세는 백이 우세합니다.
아, 그런가요?
지금 집 모양을 보면은요, 흑이 하변 쪽 이쪽밖에 없어요.
네.
근데 여기가 아직도 뭔가 이제 뭐 확실한 집이라고 보기는 좀 어렵고요. 뭔가 이제 좀 당할 곳이 있고, 확실한 집이라 하더라도 여기 말고는 내세울 집이 없잖아요.
네.
만약에 이제 여기가 덤이고, 그럼 이제 이쪽 모양 정도인데, 이 모양은 여기와 여기를요, 이거 하나면은 거의 감당을 할 수 있어요.
그러고 보니 중앙 제외하고는 제대로 된 집 모양이 없네요.
백은 우상, 상변, 하변.
네.
이 세 개면은 여기 감당하고도 남음이 있거든요.
그 계산이라면 백이 그럼 꽤 여유가 있는 편인데요.
네.
자, 지금요. 흑이 해볼 수 있는 곳이라면요.
네.
그럼 여기 좌변밖에 없잖아요. 여기 상변도 이제 이렇게까지 됐으니까 여기도 집입니다. 해볼 수 있는 부분은 여기밖에 없어요.
자, 그래서 흑도 바로 좌변으로 갔는데요.
그 수는 근데 이런 식으로 붙여버리면 그냥 좀 연결이 쉬워질 것 같은데요. 이 수 말고 좀 다른 수도 있었는데, 이제 흑이 있는 곳을 이제 먼저 한번 해보는 거예요. 이렇게 여기 젖히는 거 있고요. 여기 붙이면 넘어가잖아요. 그러니까 이 한 점이 넘어가는 순간에는 백도 일단 사는 쪽에 좀 신경을 써야 하니까 이런 곳이 사실은 이제 급수이고요. 지금은 어떻게 해서든지 이 한 점을 살리면서 백이 이 부분에서 확실한 두 집이 안 나게 방해를 해야 합니다.
네.
그러니까 여기를 쉽게 안정을 취해주면은요, 이 바둑은 흑이 정말 뭐 해볼 데가 없어집니다. 치받고 넘어가는 정도가 있긴 한데 그 정도로는 뭔가 이 백을 공격을 할 수 있는 상황이 돼야 되거든요. 공격이 안 된다면은 형세는 확실하게 지금 백이 우세합니다. 아, 묘하게 또 붙여가네요. 근데 좋은 수인가요? 잡게 되고
백의 안정을 취하는 데는 무리가 없을 것 같아요.
이승관 선수가 여기를 붙여간 것이 이렇게 두면 혹시 이렇게 뻗을까 봐서 그랬나요? 이렇게 끊어서 오히려 위험하다, 그런 뜻인 것 같아요. 거의 뭐 똑같은 거 아닙니까? 여기를 끊으면 이제 밀어서.
네.
근데 이것은 더 이상 이제 공격은 없거든요. 있거나 밀거나 하면 공격은 더 이상 없습니다.
뭐, 물론 집은 좀 줄였겠지만요.
그 정도로는 지금 백이 이런 거 끊어 잡는 것도 선수고요.
네.
백은 불어날 수 있는 또 집이 많이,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한올 MNC는 지금 시간적으로도 상당히 여유가 있어요.
그리고 이제 사실은 불리한 쪽에서요, 시간을 더 쓸 수밖에 없잖아요.
네.
뭔가 이제 어떻게 해야지 균형을 맞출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을 계속 하게 되면 불리한 쪽에서 시간을 더 쓰게 되는데, 지금 유리하고 시간도 많이 남아 있어요. 자, 아주 두터운 곳이고, 그리고 지금 여기를 때려낸 것은 또 노림이 있습니다. 이렇게 지금 단수를 치면은요, 손을 뺐을 때는 이제 이렇게 단수 치고요. 이렇게 두면은 그냥 연결입니다. 끊을 수가 없어요. 오히려 이제 흑이 잡히기 때문에 지금 그 부분을 이승관 선수가 이제 지켰고요.
네.
지금 그런 부분도 선수가 될 가능성이 상당히 있습니다. 손을 뺀다면 여기를 두고요. 받아야 하는데 여기를 이제 끊어 잡게 되면
사활이 걸리나요?
여기 사활이 지금 걸리는 것 같아요. 호구를 치면 붙이고 이렇게 먹여치면 여기서 지금 집이 안 나거든요.
네.
그러니까 강지민 선수가 그냥 무심코 툭 둔 것 같긴 합니다만 그래도 아마 인원수 노리고 있을 겁니다. 이게 고수들은요, 그냥 아무 생각 없이 두지는 않아요. 다 뭔가 이제 노림이 있고 다 집으로 큰다든지 다 그런 뜻이 있습니다.
네. 네. 지금 한번 더 볼 수도 있나요?
지금 볼 수도 있는 것 같아요. 네.
자, 일단 이어서 기다리고 있는데 얼핏 봐도 이제는 맛이 나빠 보여요.
이승관 선수가 사실 끊어지는 것, 뭐 본인 흑돌이 이제 끊어지는 것보다는요, 저 백석접을 끊는 거에 대한 생각을 먼저 할 겁니다.
네.
그래서 상변 쪽 이쪽부터 지금 뭔가 좀 작업을 하는 거거든요.
흑도, 네.
이쪽 두텁게 하고 끊어서 이제 이쪽 잡으러 가겠다 이런 뜻인데,
네. 그쪽만 또 수중에 넣을 수 있다면 중앙 두 텀이 다 집으로 변하긴 하죠. 그런데 일단 폭탄 제거부터 <laughs> 해야 되거든요.
네. 상변은 괜히 붙이고 지금 끊어가지고요.
자, 갔어요. 네.
오히려 지금 흑이 또 손해본 겁니다. 여기는 뭐 맛이 없어요.
제한 시간 10분 남았습니다.
단수를 쳐도 그냥 이렇게 뻗어버리면 여기 막아서 빵 때리면 주면 오히려 더 손해고요.
네.
이렇게 돼도 지금 손해입니다.
선수교대 1분 남았습니다.
자, 저기가 어떻게 될까요?
현대중공업은 지금 3중고인데요. <laughs> 형세도 안 좋고 시간도 없고 다음 타자가 또 김정수 선수예요.
아, 한올 MNC가요. 근데 강지민 선수, 김정수 선수 거의 뭐 같은 급이니까 정말 어디 피해갈 수 있는, 네, 뭐 공간이 없어요.
네.
자, 이제 뭐 시간이 네, 다 됐습니다.
선수교대 10초 남았습니다. 9, 8, 7, 6,
뭔가 이승원 선수가 이제 좀
네.
4,
불리한 분위기를 좀 역전을 시키기 위해서 노력은 하긴 했습니다만 강지민 선수가 너무 좀 노련하게 잘 응수를 했습니다.
네. 자, 양팀 중반 선수들의 대국은 종료가 됐습니다. 이제 마무리 타자들이 등판을 하겠네요. BASSO배 직장인 바둑대회 한올 MNC와 현대중공업의 경기입니다. 자, 이제 종반 선수들이 출전을 했는데요.
현대중공업의 종가는 최민석 선수입니다.
좀 어려운 <laughs> 상황에 출전을 하게 됐어요.
네, 오히려 지금 최민석 선수는요, 마음을 비우고 그냥 뭔가 이제 오늘 마지막 경험을 한다는 생각으로 대국에 임해야 할 것 같습니다.
네. 네, 한올 MNC 김정수 선수입니다. 실력도 강하고 경험도 많은 선수예요.
네. 이 직장인 바둑대 이제 연구생 출신이거나 연구생 출신들이 이제 회사 처음에 이제 취업을 하면은요, 뭔가 이제 자신감도 있고 그래서 바둑이 정말 잘 둡니다.
네. 네.
근데 한 2, 3년 지나면요, 정말 직장인이 돼요.
<laughs>
<laughs> 예전에 이제 포스코의 김수영 선수라든지 이런 선수들도 정말 강한 선수들이거든요.
네.
지금도 강하지만 그러니까 예전에 그 실력이나 이런 거에 비해서는 정말 이제 직장 생활 하다 보니까 조금 옛날에 그 승부사인 감각이라든지 이런 부분이 좀 떨어지는 것 같아요.
네. 아무래도 공부에 매진할 때와는 차이가 있을 수밖에 없죠.
김정수 선수도 지금 이제 그렇다고 봐야 하고요.
네. 지금 좌 어떻게 되는 건가요?
패가 납니다. 그냥 잡지는 못하고요. 네, 그렇게 단수를 쳐서
네.
흑도 이렇게 단수를 치면 여기 이제 패가 나는 거고요. 이 수로 치중 가는 수도 있었는데 그것도 어차피 이제 패고요. 지금 패가 나지 않더라도 백이 이제 우세한 상황인데 패까지 났으니까요.
네.
이게 좀 괴로운 상황이죠. 지금 팻감이라면 이쪽 부분,
백은 뭐 팻감이 꼭 아니어도 큰 자리만 두 번 가도 충분하니까요.
지금 여기가 팻감인 것 같은데요.
네.
만약에 이제 받지 않는다면 여기를 다시 집어서 여기 패를 해소하면 백은 다시 여기를 찝습니다. 여기가 지금 두 집이 안 나는 것 같아요. 이렇게 오면 여기를 이제 붙여서 받아야 하는데 저 치면 잡히는 거죠. 근데 손해도 없고 지금 팻감이니까요.
단수를 치면 여기도 이어주고요. 여기까지 끊는 것까지도 가능하니까 오히려 이렇게 끊어지게 되면 여기를 이제 후수로 수습을 하면 이쪽 부분을 이제 미뤄오거나 했을 때 이 부분에서 또 백이 상당히 이득을 볼 수 있습니다. 자, 김정수 선수가 팻감을 어디다 <laughs> 쓸까요? 아니면은 이 뭐 하변 쪽 뭐 이런 부분을 이제 한번 쓸 수도 있겠어요.
네.
안 받으면 이렇게 또 치받아서 끊는 것과 넘어가는 것이 맞북이니까요. 그 정도로도 지금 이제 우세하다고 지금 판단을 한 건데요.
그냥 확실히 지켜두는 수인가요?
여기를 이제 흑이 때려내면
네.
백은 뭐 이런 식으로 지금 뛰어서 지금 뭐 집으로 앞서 있다는 겁니다.
상당히 유리하니까 둘 수 있는 자리네요.
네. 류세수는 이제 한 번에 이제 끝내는 것이 아니라 정말 뭐 서서히 이렇게 상대방을 참 조여가는 수입니다.
네.
지금도 여전히 이제 이쪽 끼워서 차단하는 수가 이제 선수거든요. 여기가 이제 차단이 된다면 이런 부분 띄었을 때도 이런 부분도 흑이 오히려 좀 엷은 곳이 되는 거죠.
굉장히 두텁게 두텁게 두어가네요.
아, 그 길을요. 지금 패로 버티는 건데 패감이 있습니까?
백은 여기 끼우면 여기 팻감 꽤 나오거든요.
네.
흑은 지금 팻감이 안 보이는데요.
당장에 없는 건가요?
여기 끊는 것도 지금 뭐 이런 부분 뻗기만 하더라도 여기 지금 손해가 크니까 뭐 두 번 둬도 크게 피해를 주는 것도 없고요. 받아주더라도 이제 백은 팻감이 있고 흑은 팻감이 없거든요.
네. 불리한 입장에서 변화를 만드는 건 맞는데 좀 무리일 수도 있겠어요.
자, 시간도 이제는 현대중공업 한 5분 초 남았는데, 크기요? 크기는 안 받아도 됩니다.
네.
다음에 이제 여기 이렇게 나오면 맞고요. 여기를 이제 뭐 끊는 정도인데 그냥 단수 치고 넘어가도, 이렇게 넘어가도요, 별수는 없습니다.
사활에도 전혀 지장이 없고요.
뭐 이런 것도 이제 다 먹여치고 뭐 하는 수가 있기는 합니다만 잘 뭐 안 되는 건데요. 일단 받았고요.
네.
여기까지 이제 하나 넣을 것 같아요. 네. 자, 여기서
이젠 정말 만패불청인데요.
아니 또 받아줄 수도 있어요. 뭐 확실한 패가 있다면.
네.
근데 지금은 확실한 패감이 없는 것 같고요. 백은 여기 뭐 이쪽 끼우는 것이 계속 뭐 패감입니다. 이쪽이 잡히니까 여기와 여기. 네, 또 받아줬어요. 자, 여기서 이제 김정수 선수가 어디다 쓸까요?
네. 이제는 확실한 팻감이 필요하거든요.
뭐 이런 거 지금 쓰면 됩니다. 여기가 이렇게 잡고 나면은요, 중앙도 지금 상당히 엷은 곳이에요.
네.
네, 다 지금 보고 있었던 겁니다. 근데 여기를 이제 받는 순간에는요, 다음에는 흑의 팻감이 정말 없습니다. 뭐 이런 거 잡는 정도? 근데 여기 잡는 거는 아무것도 아니잖아요. 여기 지금 손해가 훨씬 크니까. 일단 최민석 선수는 이제 우상 쪽 때려내고요. 네. 거기서 사는 수가 없어요.
이 단순 바꿔치기도 백이 더 득을 본 건가요?
집을 계산해보지는 않았지만 100이 득일 것 같아요.
네.
크기가. 벌써.
백이 훨씬 득이네요. 네.
자, 그러면 차이는 더 벌어지겠고요. 중앙에 또 붙어있는 흑돌들이 이제는 힘을 쓸 수 없는 돌들이 돼버렸잖아요.
네, 일단 이후에 뒷맛 이런 부분, 두터움 이런 부분을 다 제외하고 현재 있는 집으로 그냥 차이가 많이 납니다.
네.
사활 공부 시간인가요?
네.
네. 그냥 지금 먹여치고 그냥 이쪽 가면 되고요.
일단 네.
네, 바로 가도 치면은 네, 잡혔습니다.
최대한 궁도는 넓혔는데요. 네. 패도 안 나고 그냥 깔끔하게 잡히는 거죠.
네.
네.
네, 최민석 선수도 다 보고 있었는데 지금 어쩔 수가 없잖아요.
네. 네. 사실 그런데 최민석 선수가 출전을 했을 때는 조금 손을 쓰기 힘든 상황이긴 했어요.
네, 정말 희망이 없는 상황이었고요.
네.
초반에 우하 쪽을 흑이 먼저 갔더라면 백도 상당히 좀 곤란했을 것 같은데 백이 우하 쪽으로 올 수 있었던 것이 백에게는 좀 천만다행이었다, 이렇게 봐야 할 것 같습니다.
두 선수가 많은 수순을 두지 <laughs> 않았기 때문에 지금 특별히 복귀를 하고 있지는 않은데요. 네, 한올 MNC의 백불계승입니다.
네, 한올 MNC의 김정수 선수가 무난한 마무리를 하면서 일단 1국 릴레이를 승리로 이끌었습니다.
네, 역시 강팀이네요. 자, 릴레이 대국을 승리하면서 스코어 1대 0으로 한올 MNC가 앞서가게 됐습니다. 이 바둑은 형세가 점점 더 벌어지는 국면이 됐는데 패인은 뭐라고 분석을 해야 될까요?
흑의 입장에서는요, 사실 초반에 우하 쪽에 백이 이제 집을 못 짓게 하고 흑집을 만들면서 백도를 공격할 수 있는 그 기회가 한 번 있었거든요.
네. 네. 네.
그 기회에서 오히려 이제 백이 우악에서 확실하게 집을 내고 살면서부터는 백의 페이스로 계속 흘러갔습니다.
네. 네. 자, 이렇게 해서 릴레이 대국 한올 MNC에서 먼저 챙겨갔습니다. 이제 현대중공업은 페어 대국 잘 준비를 해야 될 텐데요. 과연 반격할 수 있을지 저희는 다음 이 시간 양팀의 페어 대국으로 인사드립니다. 안녕히 계십시오.